응, 그래. 응. 저는 오면은 이거 큰 거로 한 세 개 먹습니다.
아니에요. 세 개?
음, 성. 성건.
어,สองก้อน ก็ได้ 두 개.
어, 두 개.
어, เอาสามชั้น หนึ่ง 어, 삼겹살.
이거는 삼겹살이고요. 이거는 어, 하여튼 저는 이거 좋아해요. 이거 이거 시키고 그다음에 이거
แล้วอันใด อีกเฮ็ดบ่ เอาผักจุ่ม หนึ่ง
이거 야채고요. 그다음에 시온이가 좋아하는 거 두부.
เอาอย่างเต้าหู้ บ่ 두부 อ่า เต้าหู้ไข่หนึ่ง
어. 그다음에 펩시.
안녕하세요. 땡입니다. 지금 아, 신닷집 왔어요. 신닷집. โอ้ยบอกบอกก่อน 신닷집 เนี่ย 신닷집 식당 와.
어, 신닷 식당에 왔어요.
아, 식당 와.
어, 식당.
신닷 식당 왔어요.
어, 왔어요.
신닷 식당 왔어요. 시원이 시원이 안녕하세요. 멜로.
여기는 제가 아, 저만 알고 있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오늘 제가 오픈하려고 합니다. 이곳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기가 막힌 집이거든요. 대부분 여기 한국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저만의 이제 공간이기도 하고요.
ยูฮา นี่ ต้องบอกว่ายูฮานี่신닷ฟ้าใสยูฮานี่แซ่บบางทีฮานอื่นบ่
굉장히 맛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제 증명을 하죠.
มานี่ลูก
제가 단연코 말하는데요. 라오스에서 신닷집 하면요, 이곳이 제일 맛있습니다. 넘버원, 넘버원.
두부 먹고 싶어요.
이게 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비계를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โอ้ยลูก
기름기가 내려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게 마법의 소스예요. 마법의 소스.
ที่แมน เพิ่นน่ะ อ้าวบีบี จับเด้
이 마법의 소스에다가 취향에 맞게 고추를 안 넣고요, 이 마늘만 넣습니다.
ต้ม ก่อน ลูกต้มก่อนใจเย ็นๆค่ะจักหน่อยเด้อ
먼저 이거를 뿌려주시고,
ลูกหิวแห้งป่ะนะ
그 다음에
จักหน่อย
마늘 넣어주시고요. 취향에 맞게. 그 다음에 비벼주세요.
ใส่หนึ่ง
그리고 야채도 넣고 호박도 넣고 합니다.
หัวปลา
그래서 여기 사이드에다가, 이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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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เอาใหญ่ ใส่ ฮ้อนฮ้อนลูกฮ้อนบ่เผ็ด
사이드에다가 넣어줍니다. 어, 안 돼요.
ฮ้อนฮ้อนลูกฮ้อนปลาคีบปิ้ง 조금 조금 แล้วก็ให้มันร้อนก่อนโอ้ย
소고기를 올려줍니다. 소고기는 이거는 삼십 초 컷이야. 이거는 삼십 초, 삼십 초 딱 해가지고 뒤집어서 이제 먹으면 돼.
เอาอย่างดีๆด้วย ลูก
이렇게 익으면은 이제 빨간색이 살짝 없어지면은 그때 이거 비벼가지고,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이렇게 핏기가 없어지면은 이렇게 먹는 겁니다. 저는 이 고기 비계를 되게 좋아해요.
ข่อยนี่สุกได้ข่อย ก็สุกมันผัดหยาบระบาดนี้เนาะไปใส่ละ
생계란은 사이드에다가 뿌려주면 좋습니다.
미쳤다.
기분이 좋아요?
네.
위치는 제가 제목 클릭하면은 오픈해 드릴게요. 그거 원래 돈 받고 오픈해야 되는데, 아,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오픈해 드릴게요. 구독.
고추장 짱ฮ้อนไว้สุกไว้ เดี๋ยวดีไปไว้อ่ะ 먹고 싶어 두부.
이 고기랑 그 다음에 지금 익은 야채랑 해가지고 소스, 소스 넣어가지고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아, เบิ่งดูลูก ไปงมหยัง ชวนมาแม่ลูก อายุฮะสุกแล้วลูกมาแม่สุกแล้วพี่โอน
아, 기가 막혀. 참고로 와이프는 고기를요 완전 익지 않으면 안 먹어요. 그래서 저는 좋아요.
아이고
저는 <laughs> 소고기를 살짝 데쳐 먹기 때문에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เป็นเลนขีดมันก้อนได้จังได
많이 먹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이 스프도
เอามาเอามาพี่โอน
아, 진해 찐해. 기가 막혀.
식당에
여기 메뉴 볶음밥도 있고 해가지고요. 한국인 입맛에 다 맞을 거예요 아마. 음. 아.
บ่ได้มาเลยแล้ว
아마 이제 성인 남자 두 분이 오신다 하면요, 이거 세 판, 이거 한 판 시키시면 돼요. 그 성인 남성이 이제 저 같은 사람 말하는 겁니다. 보통은 이거 두 판, 삼겹살 하나 이렇게 시키면은 배불리 먹습니다.
ສາມ ສາມຊັ້ນຫຍັງ ສາມ ສາມຍົກສາມ ຈະ ສ່ວນນີ້ກໍແຊບໂຫ ລອງກິນແລ້ວດຽວເອົາໃຫ້ນ້ຳຊຸບເຂົາຈະມາເຕີມ ວ້າວ ສ່ວນນີ້ນະ ມາຖ້ວຍໜຶ່ງແລ້ວ ເສືອຮ້ອງໄຫ້ ລາວເອີ້ນເສືອຮ້ອງໄຫ້ ໂອ້ໂອ້ຍ ໂອເຄ ທານມັນບໍ່ແຮງບໍ່ ຂ້ອຍຄິດວ່າຖ່ານບໍ່ແຮງ ລືມຖ່ານບໍ່
고깃집에서 이 언어만 알면은 좀 굉장히 좀 편할 거예요. 육수가 쫄아가지고 육수를 더 달라고 할 때는 ນ້ຳຊຸບອີກໃຫ້ແດ່. 숯이 좀 약하다 싶으면요, 뜸ຖ່ານອີກໃຫ້ແດ່ 하시면 돼요. ນ້ຳຊຸບອີກໃຫ້ແດ່ 뜸ຖ່ານອີກໃຫ້ແດ່.
ແມ່ນອັນນີ້ ເອີ ຖ່ານເປັນຮ້ອນໄຟ
남숙. 이게 계속 놔두면 쫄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당 같은 데가 이제 팁을 줘야 되는 식당이에요. 한 만 킵 정도 주면 돼요. 네.
ຊີ້ນເຈົ້າກິນ ມັນມັນຕ້ອງກິນຫຼາຍເຈົ້າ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즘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많이 못 먹습니다. 아,
ເຈີກັນ ໂອເຄ ເຈົ້າຂ້ອຍ Yes. ຕະຫຼົກແລ້ວກໍມາກວດ
잘 먹네.